안녕하세요. 오늘의 여행지 경남 사천에 있는 항공우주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항공우주박물관은 주식회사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만든 박물관으로 야외에 항공기, 전차, 화포를 전시해 놓은 박물관입니다. 먼저 보시는 비행기는 천구백오십 년대 쓰인 대통령 전용기이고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에어포스원과 많이 다르고 조그만한 비행기입니다. 에어포스원의 변천사를 담고 있는 전시관이고요. 한편으로는 그때 당시 대통령 전용기가 있었다는 것도 좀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아, 박물관 입장료는 성인 삼천 원이고요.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야외에 많은 비행기와 헬리콥터, 전차와 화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생각보다 커서 놀랬고 실제로 사용하던 비행기여서 군대 좋아하는 밀덕이나 비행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안에 박물관은 항공우주에 관련된 전시품을 전시해 놓았는데 개인적으로는 밖에 있는 비행기 모형을 보는 것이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전시품은 영상을 안 찍었고요. 밖에 있는 것만 브이로그 형식으로 많이 찍었습니다. 옛날 비행기서부터 근래의 전투기까지 시간 순서대로 발전해온 모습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저 지대공 미사일은 생각보다 커서 매우 놀랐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사천 항공박물관에 한번 와보세요. 그럼 이상으로 여행 브이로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